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순간순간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께서 나를 붙잡으시고 나의 모든 선택과 발걸음이 주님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 삶의 모든 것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호세아 십이 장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호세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우리가 십일 장을 보았었고 십일 장 마지막 절인 십이 절부터가 십이 장으로 연결되는 단락이기 때문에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은 거짓말로 나를 에워싸며 이스라엘 가문은 온갖 음모로 나를 옥죄고 있다. 유다 족속도 신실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고 살며 종일 열풍을 따라서 달리고 거짓말만 하고 폭력만을 일삼는다. 아시리아와 동맹을 맺고 이집트에는 기름을 조공으로 바친다. 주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고 야곱을 그의 행실에 따라 처벌하실 것이다. 그가 한 일들을 따라 그대로 그에게 갚으실 것이다. 야곱이 모태에 있을 때에는 형과 싸웠으며 다 큰 다음에는 하나님과 대결하여 싸웠다. 야곱은 천사와 싸워서 이기자 울면서 은총을 간구하였다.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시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이다. 주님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분의 이름이다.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사랑과 정의를 지키며 너희 하나님에게만 희망을 두고 살아라. 에브라임은 거짓 저울을 손에 든 장사꾼이 되어서 사람 속이기를 좋아한다. 그러면서도 에브라임은 자랑한다. 아, 내가 정말 부자가 되었구나. 이제는 한미천 톡톡히 잡았다. 모두 내가 피땀을 흘려서 모은 재산이니 누가 나더러 부정으로 재산을 모았다고 말하겠는가. 그러나 나는 너희가 이집트 땅에 살 때로부터 너희의 주 하나님이다. 내가 광야에서 너희를 찾아갔을 때에 너희가 장막에서 살았던 것처럼 나는 너희가 다시 장막에서 살게 하겠다. 내가 예언자들에게 말할 때에 여러 가지 환상을 보였으며 예언자들을 시켜서 내 백성에게 내 계획을 알렸다. 길르앗이 악하냐? 그렇다. 그들은 거짓되다. 길갈에서는 사람들이 황소를 잡아서 제물로 바치고 있다. 그들의 제단이 들녘의 돌더미처럼 많다.
우리 조상 야곱은 메소포타미아 평야로 달, 달아나야 했다. 이스라엘은 아내를 얻으려고 종살이를 하였다. 아내를 얻으려고 목자가 되었다. 주님께서는 예언자 한 사람을 시키셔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시고 예언자 한 사람을 시키셔서 그들을 지켜주셨다. 에브라임이 주님을 몹시 노엽게 하였으니 죽어 마땅하다. 주님께서 에브라임을 벌하시고 받으신 수모를 에브라임에게 되돌려 주실 것이다. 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일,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오늘 단락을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죠. 십일 장 십이 절과 십이 장 일 절은 하나님의, 음, 십일 장, 예, 십일 장 십이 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면 되고 십이 장 일 절은 예언자의 말로 시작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지만 우리를 바람, 우리는 바람을 먹는 자들이다. 예. 말씀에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다라고 하였고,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나라, 날마다 거짓과 포악을 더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단순히 죄의 행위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가지고 있는 심각한 문제는 거짓된 관계에 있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 에워싸듯이 다가갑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속임과 이익, 그것을 추구하는 그런 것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람을 먹는다는 표현은 허망한 의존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의지하고 있는데 허망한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닌 것으로 배를 채우려는 인간의 헛된 시도를 말하는 거죠. 여기는 말하는 동풍은 사막의 메마른 바람, 자멸의 방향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혹시 이런 거짓된 신실함이 없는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그 중심이 나의 욕망을 위한 것일 때 우리는 바람을 먹는 자들과 같은 것이죠. 신앙의 위기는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꼭 생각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진실한 관계의 회복이지 문제 해결의 수단이 아닙니다. 호세아에서도 그렇고 구약성경 여러 부분에서 나타나고 있는 일이 바로 하나님께 돌아간다라고 하지만 어, 그것을 지금 우리가 문제가 있으니까 빨리 해결해야지 라고 보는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진실한 관계의 회복이다 라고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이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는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 씨름한 사람이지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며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고 또 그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뤘다. 예언자는 야곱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은 속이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하나님과 붙잡고 씨름한 사람이 되었죠. 그는 울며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죠. 이 기억은 단지 과거를 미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는 이러한 씨름과 또 눈물 속에서 새롭게 된다는 메시지입니다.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라. 십이 장 육 절의 말씀이죠. 그 기억의, 그 기억으로부터 현재의 회개로 나아가라는 부름입니다. 그러한 기억이 있느냐? 보통 기억은 하죠. 그런데 지금 내가 회개하는가? 예, 그러한 성찰이 우리에게 있어야겠죠. 신앙은 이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붙잡고 씨름하는 이 관계의 지속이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실패하더라도 하나님께 붙드는 자, 하나님을 붙드는 자가 결국 이스라엘이라 불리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울며 간구하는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눈물, 그것은 절망의 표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진심의 증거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뭐 가짜로 흘리는 눈물 그런 거 말고요. 정말 하나님께 울며 간구하는 믿음이 있는가? 진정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정의와 인애를 실천하는 방향의 전환이라 말했죠. 그러니 우리의 눈물이 결국 하나님을 향한 진심이 되고 그 진심이 진정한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정의와 인애를 실행하며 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하는 것. 그것이 힘들더라도, 정의와 인애를 추구하는 것이 힘들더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는 거짓된 번영과 잊혀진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사기하는 것을 좋아한다. 내가 부요하였고 재물을 얻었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은 거짓 저울을 든 상인처럼 하나님과 사람을 속이고 스스로 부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스로에 대해서도 거짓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애굽 땅에서부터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되었다라고 상기시키십니다. 번영의 근원은 하나님이셨지 그들의 손이 아니었죠. 그러나 그들은 그 은혜를 잊고 스스로의 능력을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것이 바로 신앙의 위기입니다. 거짓 저울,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불공정, 또 관계 속에서 조작, 신앙의 위선, 얼마나 이런 것들로 사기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렇게 다시 나타나는 것, 그렇게 거짓 저울이 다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세운 안정의 구조를 흔들으셔서 광야의 하나님으로 다시 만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안정된 틀에 있다. 그것을 흔들어서 다시 광야의 하나님으로 만나시는 것이죠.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잊혀진 은혜, 그러나 계속되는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다. 길르앗은 불의하고 헛된 일뿐이다. 내가 선지자들에게 말하였고 많은 이상을 보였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비유를 베풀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을 말하고 있죠. 이 마지막 단락은 예언자의 탄식이자 결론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헛된 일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선지자를 통해, 비유를 통해 끊임없이 다가오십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부재가 아닙니다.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아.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야곱의 허물을 기억하시고 그의 죄를 벌하실 것이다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이 곧 관계의 회복을 위한 마지막 부르심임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언어 속에서, 역사 속에서, 관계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은 은혜를 기억하는 능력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신앙의 침체는 하나님의 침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은 우리의 기억 상실이 신앙의 침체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붙잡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다시 자신을 붙잡히시는 분이십니다. 아, 이것이 얼마나 귀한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다. 하나님은 자신을 붙잡히게 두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붙잡히시는 분이시겠습니까? 그런데 어, 그렇게 붙잡히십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에게 베푸시는 은혜이죠. 하나님은 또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도 하십니다. 호세아 십이 장은 단순히 죄의 폭로를 하는 그런 장이 아니라 관계의 기억과 회개의 길을 다시 여는 장입니다. 이스라엘은 거짓으로 하나님을 둘러쌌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야곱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보면 여기에 나타나는 하나님을 붙잡는 것과 하나님께서 붙잡혀 주시는 것과 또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것이 나타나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은 거짓 속에서도 진실을 찾으십니다. 우리의 도망 속에서도 붙, 아, 우리의 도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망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때에도 사실 우리가 도망한 건데 말이죠. 그런데도 그 속에서도 붙잡히시고 우리의 잊혀짐 속에서도 우리가 혹시라도 잊고 살까봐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삶을 우리가 돌아보며 묵상하며 이런 질문을 던져봅시다. 나는 하나님을 찾고 있지만 혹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마음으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내 인생의 야곱의 밤, 그 밤은 언제였을까? 그때 나는 하나님께 붙잡히는 경험을 했는가? 오늘 내가 사용하는 저울, 관계나 말이나 선택은 정직한가? 하나님 앞에서 공의로운가? 공정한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침묵하셔서 그런 것인가? 내가 잊었기 때문인가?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